겨울비가 우리 지역 곳곳을 적시고 있습니다. 지금도 우리 지역에는 비가 오락가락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낮까지 대구와 경북에 5mm 안팎의 비가 더 내리겠고요. 경북 북동 산지와 내륙 지역으로는 1에서 3cm의 눈이 예상됩니다. 비와 함께 안개가 짙은 곳이 많습니다. 천천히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 옷차림은 어제와 비슷하게 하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아침 기온 대구 4도, 안동 2도에서 시작해서요. 한낮 기온은 안동과 대구가 모두 7도까지 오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와 함께 미세먼지는 어느 정도 해소되면서 대기질은 보통 수준으로 회복하겠습니다. 다만 내일 새벽 중국에서 발원한 황사가 유입되면서 다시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충청과 호남 그리고 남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낮부터 점차 소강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동남부 지역은 흐리고 비가 오다가 날이 점차 갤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부 지역은 곳에 따라 약하게 눈발이 날릴 수 있겠고요. 한낮 기온은 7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북동 산지와 내륙 지역에는 아침까지 눈이 예상됩니다. 도로가 미끄러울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주말까지 큰 추위는 없겠고요. 앞으로는 맑은 날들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